그럼 동사 찾으려고 하는데 아, 이게 한 문장에 동사 하나여야 되는데 저는요, 한 문장에 동사가 무지막지하게 지금 많이 보이는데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라고 이제 질문 또 하십니다. 아우, 귀여운 질문입니다. Some things which are useless today were once useful and valuable. 아주 짧은 문장입니다. 만 그 안에서도 지금 동사가 두 개 보입니다. are도 있고 were도 있고. 아니, 선생님, 동사 찾으라며요. 근데 동사 찾고 싶은데 한 문장에 동사가 너무 많은데요. 네. 이게 다 뭐냐면 아직 우리 배우지 않았던 그 절의 개념, 가짜 동사들이 무수하게 많을 겁니다. 그러면 우리 입장에서 문장이 길어서 해석이 안 된다며 동사를 찾을 건데 이 진짜 동사 하나를 찾기 위해 다른 동사들, 쓰잘데기 없는 동사들, 쓰잘데기 없다고 하면 뭐하지만 수식받거나 뭐 길어지는 동사들 다 묶어버리기 시작할 겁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아주 쉽게 설명을 하면 쉽게 제일 먼저 관계사 나오면 묶을 겁니다. 분사, 분사, ing, pp 이거 나오면 묶을 겁니다. 전치사 나오면 묶을 겁니다. 부사 나오면 묶을 겁니다. 아니, 아무리 몰라도 전치사, 부사 이런 건 구별할 수 있으니까 나오면 묶을 겁니다. 컴마, 컴마, 쌍컴마, 하이픈, 세미콜론 이런 거 다 부연 설명이거든요. 아니, 우리 수험생들 입장에서 문장이 길어서 해석이 안 된다고 했으니까 제 입장에선 간소화시키는 작업을 할 거예요. 관계사 묶고, 분사 묶고, 부사 묶고, 전치사 묶고, 컴마, 컴마, 쌍컴마, 하이픈, 세미콜론 다 묶고 묶어내면 다 묶어내면 본동사 하나 보이실 겁니다. 본동사 하나를 제대로 찾는 날, 아까 말씀드렸죠. 구문 독해도 가능해지지만 어법 영역에 볼 수 있는 것들이 너무너무 많아집니다. 여러분들 9페이지의 3번 문제, 아까 그 문장이에요. Some things which are useless today were once useful and valuable. 그 문장 있죠. 관계사 있는데 묶고 나니까 본동사 were 하나 보이잖아요. 그렇게 연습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또 수험생들이 저한테 반문합니다. 전 우리 수험생들의 질문이 예상된다고 했잖아요. 아, 선생님, 아우, 제가 일단 관계사가 나와가지고 묶기는 시작했는데요. 그럼 어디까지 묶어야 해요? 아니, 그런 질문도 할만하잖아요. 네, 아니, 관계사가 나와서 묶기는 시작했는데, 뭐 분사가 나와서 묶기는 시작했는데 그럼 어디까지 묶어요? 좋은 질문입니다. 어디까지 묶냐면 다음에 묶이는 거 앞까지.